뭐합니까? 보고서? 손은 다 나았습니까? 그렇다면 위 실장도 알고 있다는 겁니까? 아직 당신 옆에 첩자를 심을 필요가 없습니다. 당신이 보낸 사진에 반창고가 선명하게 보이는데 모를 줄 알았습니까? 뭘 쓰던지 다 똑같습니다. 손은 왜 또 다친 겁니까? 바보. 무슨 자신감으로 바느질을 한 겁니까? 작년에 손을 찔렸던 걸 그새 잊었습니까? 하... 당신의 지금 상태로는 영원히 발전하지 않을 겁니다. 내 이름이요? <laughs> 당신의 삶의 절반의 노력이 그것뿐이군요. <laughs> 네, 기대할게요. <laughs> 계속 보고서를 쓸 겁니까? 당신의 삶의 절반을 소모했으니 보상을 조금 줘도 되겠죠. 빨리 대답하는 걸 보니까 계속 생각하고 있었나 보네요. 퇴근하고 기다려요. 당신의 대작도 챙기고요.